오늘은 웹서버에 필요한 기초 네트워크 지식을 강의하겠습니다. 먼저 익스플로러를 켜시고 우비넷에 가입을 합니다. 이곳에 가입을 하게 되면은 아이디와 비밀번호가 이메일로 날라올 겁니다. 그럼 일단 가입을 했다고 치고 강의를 계속하겠습니다. 먼저 PUTTY라는 프로그램을 윈도우에 깔아줍니다. 그래서 깔게 되면 이렇게 아이콘이 생기는데, 이 프로그램이 무엇이냐면 우비넷 서버와 여러분들의 컴퓨터를 연결시켜주는 원격 접속 프로그램입니다. 웹디에 필요한 프로그램인데요. 실행을 하겠습니다. 먼저 이 프로그램을 실행하게 되면 아이디와 패스워드를 넣으라는 그 항목이 뜰 겁니다. 그러면 여러분들이 가입했던 그 아이디와 비밀번호를 집어넣어주면 됩니다. 그럼 이런 식으로 뜨는데요. 여기서 이 서버가 유닉스 계열의 서버라는 것을 알 수 있죠. 서버라는 것은 크게 현재 나와 있는 것이 윈도우 서버와 유닉스 서버 계열입니다. 유닉스 서버 계열에는 대표적으로 리눅스가 있고 FreeBSD 정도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솔라리스가 있죠. 자, 여기서 여러분들의 디렉토리에 있는 파일들을 보고 싶을 때 쓰는 명령어가 있습니다. ls-l이라는 건데요. 이렇게 ls-l을 치게 되면은 그 디렉토리가 뜨게 됩니다. 여러분들의 홈페이지가 저장될 공간은 이 www라는 그 디렉토리에 저장이 됩니다. 저장이 되고요. 사실 WebD에 필요한 지식은 SSH 접속과 FTP 접속만으로도 WebD 작업은 가능합니다. 여기서 주의할 점이 무엇이냐면 서버에 제일 처음으로 홈페이지를 접속했을 때 그 처음에 보여지는 웹페이지가 index.html이냐 index.htm이냐 index.php냐 index.asp냐 이런 식으로 서버에 약속이 되어 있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럴 경우 그것을 서버에 문의를 해서 그 파일의 확실한 명칭을 이해를 하거나 아니면 일일이 테스트를 해보는 경우가 있습니다. 여기서는 index.html이 제일 처음으로 보이는 페이지가 되겠습니다. 이런 식으로 mouseover.ubi.co.kr을 치게 되면 제일 처음으로 index.html이 실행이 되는 거죠. 여기서 mouseover.ubi.co로 되어 있는데 요 mouse over라는 것이 제일 처음에 오게 되죠. 이것은 subdomain이라고 해서 서버에서 어떠한 세팅을 해놨기 때문에 이렇게 되는 거고, 원래대로라면 이런 식으로 쳐야 됩니다. 원래대로는 이런 식으로 ubi.co.kr /물결 mouseover 이런 식으로 쳐야 됩니다. 하지만 subdomain으로 설정이 되어 있기 때문에 이렇게 되어 있는 거죠. 다음으로 아셔야 될 게 FTP라는 것입니다. FTP라는 것은 File Transfer Protocol이라는 약자로서 파일 전송 프로그램을 말합니다.
익스플로러나 제어판 같은 데서 익스플로러나 기타 프로그램에서 다음처럼 치게 되면 이런 항목이 뜨게 됩니다. 여기서 아이디와 패스워드를 적어줍니다. 그럼 이런 식으로 뜨게 되는데요. 원래 이렇게 물결 표시가 나오게 되면은 파일 전송이 안 됩니다. 그래서 내 컴퓨터에서 이곳에다가 다시 한번 적어 보겠습니다. 그럼 이런 식으로 폴더가 뜨게 되죠. 이게 정상입니다. 여기서 www로 들어가는 게 여러분들의 디렉토리입니다. 홈 디렉토리예요. 이런 식으로 파일이 나오는데 파일을 전송하고 싶을 때는 어떻게 하냐? 그래서 파일 전송을 하는 걸 하나 보여드리겠습니다. 이 폴더를 하나 전송을 하고 싶은데 어떻게 하냐? 그럴 경우는 업로드를 시킨다고 하죠. 클라이언트에서 서버로 파일을 옮기는 거는 업로드라고 하고, 서버에서 클라이언트로 파일을 옮기는 거를 다운로드라고 합니다. 자, 여기서 업로드를 시키겠습니다. 여기서 딱 찍고 drag and drop을 합니다. 그럼 여기 파일이 등록된 것을 알 수 있죠. FTP 지식은 이 정도로서 충분합니다. 파일 전송 프로그램이라는 거, 그것만 알고 있으면 됩니다. 다음으로 아셔야 될 점은 이 서비스 etc 밑에 서비스라는 파일이 있습니다. 이 파일을 눈여겨보실 필요가 있는데, 여기서 보시면 아시겠지만 SSH라는 것이 22번 포트를 사용한다는 걸 알 수 있죠. 그리고 FTP라는 것이 21번 포트를 사용한다는 걸 알 수 있고요.
다음 우리가 사용하는 WebD에 필요한 HTTP에 사용하는 포트가 80번 포트입니다. 이렇게 TCP와 UDP로 쌍으로 엮어져 있는 두 개로 되어 있는 쌍으로 엮어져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WebD 지식은 이 정도만으로도 충분히 작업이 가능합니다. 나머지는 웹 프로그래머와 웹마스터들의 몫이지 웹 디자이너들의 몫은 아닙니다. 이상 WebD.